오늘은 야탑이랑 강서 갖고 왔습니다. 야탑이랑 강서 가져온 이유는요, 둘 다 최근에 특히나 야탑이 굉장히 핫했죠. 야탑은 지난 9월의 주인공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분당, 야탑 이런데 거의 뭐 무쌍을 찍었습니다. 한 번도 야탑은 얘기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야탑과 강서가 또 비슷한 지역이에요. 제가 오늘 비교할 단지들도 유사성을 갖고 있는 단지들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한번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도를 한번 볼까요? 자, 야탑은요 여기 있습니다. 성남이 이렇게 있습니다. 성남시가 이렇게 있는데 성남 중에서 분당구에 있습니다. 분당에서 이쪽이 야탑입니다. 여기가 오리, 그 다음에 미금, 그리고 정자, 수내, 서현, 그리고 이매, 야탑, 그리고 여기 판교, 동판교, 서판교까지 해서 가히 천당 아래 분당이라는 분당구가 되겠습니다. 분당구가 지난 9월에 굉장히 많이 올랐고, 많이 오른 이유가 호재가 폭발하면서 지금 많이 올라갔는데, 호재는 이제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선도지구 재건축이 있고, 이번에 분당구를 감동시킨 거는 이제 성남공항 고도 제한이 완화됐고, 그게 9월 29일인가 그 날짜로 완화가 됐어요. 그래서 성남시가 요구한 조건들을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협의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야탑이 분당과 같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분당에서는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려는 게 되게 강하잖아요. 상급지 같은 경우에는 송파가 있고요. 학원가는 또 이매 쪽 이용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매 분당 쪽으로도 가려는 수도 많고, 서울로 이렇게 붙겠다는 생각, 그나마 좀 갈 수 있는 지역 중에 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강동구로도 좀 생각보다 많이 갑니다. 위례도 또 갈 수 있죠. 지금 댓글에 몇 동 일부만 해제인데 호재가 맞냐고 하시는데, 이제 이게 제가 호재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런 거예요. 지금 제가 뒤에 말씀드린 이런 단지들은 올해 초에 6억대였습니다. 제가 그래서 제 지인한테도 이거 매수를 강력하게 권했는데, 야탑 정도 되는 단지에서 역세권의 단지가 6억 후반대일 수는 없거든요. 그때 참고로 수지의 풍덕천 아파트들이 7억 중반, 7억 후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저평가였던 거예요. 저평가가 제 가치를 찾으려면 핑계가 항상 필요합니다. 가격이 오를 때도 핑계가 필요하고 가격이 떨어질 때도 핑계가 필요한데, 이번에 분당구 야탑이 가격이 어느 정도 폭발할 수 있었던 거에 불쏘시개가 고도 제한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거죠. 이 호재 하나하나가 단지 하나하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저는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호재가 도대체 언제 실현될 건데요. 그런 거는 제 투자 원칙에는 있진 않고 호재는 그냥 플러스인데, 다만 호재가 터지면서 사람들의 심리에 불을 붙인 거죠. 뭐야, 이거 고도 제한되면 재건축 잘 되는 거 아니야? 사업성 좋아지는 거 아니야? 근데 뭐라고? 7억 초반이라고? 이건 말도 안 돼! 라고 하면서 지금 8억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기제를 말씀드린 거지, 막 어떤 단지에 어떻게 막 이게 호재가 작용해가지고 여기 재건축의 사업성이 얼마나 좋아지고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는 알지 못하고 그런 걸 바라보는 사람도 아닙니다라는 거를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지나 광주가 되겠죠. 야탑이 막 꿈의 지역이야 이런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야탑역의 주변에 상업지구도 좋고 수인분당선도 잘 가고 있고 판교가 굉장히 가깝고, 탑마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도보 이동권이 또 가능하잖아요, 판교로. 그런 거 봤을 때 상당히 직주근접이 잘 되는 아주 가성비 좋은 곳이다. 서울도 충분하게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 명은 판교, 한 명은 서울, 뭐 이런 것이 충분히 맞벌이가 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좀 보이고요. 상대적으로 분당구에서 가장 비선호되는 지역은 건 맞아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뭐 판교 인접 가성비 지역이기도 하고 선도지구도 사실 지정이 됐죠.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같은 분당구로 엮이기 때문에 지금 분당구도 리모델링이 거의 완료가 돼서 이제 입주 이제 임박하고 있잖아요, 지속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야탑도 계속 그런 영향을 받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같은 성남시 안에 있기 때문에 성남시가 또 재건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friendly한 지자체잖아요. 야탑도 재건축으로도 바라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는 분당은 무조건 재건축이 된다고 보거든요. 그런 흐름을 받을 수 있는 야탑이고 땅도 평지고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번 장에서도 충분히 괜찮은 지역이다. 인플레이션을 어쩌면 상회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단지가 매화마을 공무원 1단지입니다. 지금 매매가 8.8, 전세가 4억이에요. 올해 초에 갔을 때 전세가 3억 후반에서 4억이었고 매매는 6억 후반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7억 후반도 있었습니다. 근데 1단지도 이것도 좀 여러 개잖아요. 시야 터지는 것도 있고 시야 안 터지는 것도 있고 막 그런데 제가 갔을 때도 이게 그때 수리된 게 뭐 7억 한 6천이었나 뭐 그랬던 기억이 좀 있어요. 뭐 리모델링 관련해가지고 사실 이슈가 있고 지금도 이슈가 있지만 그걸 제외하고 나서라도 충분히 좋은 지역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실거래가 8억인데 호가가 8억 8천이라는 거는 지금 너무 벌어진 상황이긴 하죠. 싸다고는 생각하지 않는 가격이긴 합니다. 사실은 전고는 9.7이죠. 이것만 봐도 엄청나다. 물론 이때 호재를 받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고가 9.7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이 돈을 주면서도 여기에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한 사람들이 있는 거잖아요. 평화롭게 살아가면서 상권도 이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여기가 또 바로 판교예요. 판교 가깝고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면은 강남도 접근이 그렇게 멀지 않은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가성비 지역으로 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서를 보면, 자, 강서는 여기 있습니다. 서울이 이렇게 있고 강서구는 마포와 인접했다기보다 이제 한강을 맞대고 있고, 덕양구, 특히나 덕은지구랑 째려보고 있습니다. 계양구, 김포, 서구, 그다음에 부천, 양천, 그다음에 영등포까지 면하고 있는 이렇게 긴 친구고요. 그리고 강서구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인구 아마 top 3나 4 안에 들 겁니다, 강서구가. 그리고 생각보다 이 강서구의 사람들이 여기로 많이 밀려나가기도 하고 여기서 밀려오기도 하고 고향과 굉장히 많은 또 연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양구는 또 인접지니까 또 많이 가고요. 여기가 이제 구축이 많으니까 이 서구 검단 같은 데로 갑니다. 결국 신축을 향해서 김포나 서구 이런 쪽으로 많이 나간다. 아니면 갈아타기 위해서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안쪽에 들어올 때는 영등포나 마포나 서대문이나 강동으로 좀 많이 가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 자, 강서구가 이렇게 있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김포 하면 굉장히 도시의 외곽에 있다고 생각을 했고 실제적으로 외곽이었는데 9호선이 이렇게 쭉 들어오면서 9호선이 거의 급행열차잖아요. 급행으로 쭉 강남까지 찍기 때문에 공항시장이나 김포공항이라 하더라도 급행 타면은 강남을 1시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꽤 가성비 좋은 지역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곡이 지금 잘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요 지역들이 잘 형성되고 있고, 사이언스파크가 성공을 하는 거야 마는 거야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물론 제가 고민할 필요는 없지만 작년쯤 임장을 갔을 때 제가 깜짝 놀란 게 이 사이언스파크의 상권이 다 찬 거였어요. 쫙 다 찬 걸 보고 아, 이거 사이언스파크 나아가서 마곡지구가 성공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에 뭐 롯데도 있고 대웅제약도 있고 연구소가 많이 들어왔잖아요. LG도 국내 굴지의 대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이 성공적으로 자리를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기업들이 들어가 있다는 것 자체가 마곡지구가 서울에 몇 안 되는 성공한 업무지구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CJ 공장부지인데 스타필드가 들어오고 오피스도 좀 넣고 상업시설도 좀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복합 개발을 한다고 해서 요 호재 때문에 지난장에 강서구가 굉장히 또 많이 간 게 있죠. 뭐 하남만 스타필드 있어? 우리도 스타필드 있어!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선호를 많이 하고 가격에 많이 반영이 돼서 강서구의 전고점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10평대도 굉장히 높아요. 그게 강서구 지난 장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염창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계속하네. 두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염창이 20대들의 고향이 신림이면 30대들의 고향은 염창입니다. 염창이 굉장히 가성비 주거 지역이고요. 염창역을 통해 가지고 강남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짜글짜글하게 또 빌라도 어느 정도 좀 뒤쪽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또 아파트가 많아요. 그래서 염경초나 염동초 이런 거 사람들이 선호하는 거고, 여기서 목동으로 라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부 잘하면 열로 라이딩 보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강남도 잘 가고 학군도 있고, 여기가 작아서 그렇지 아파트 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균질합니다. 균질하게 작은 것들이 모여 있어요. 또 균질성이 뛰어난 측면에서 가성비 있는 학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하나는 또 요쪽 내발산, 발산역이 굉장히 큰 상권입니다. 지금은 상대적으로 마곡이 크면서 상대적으로 좀 빛을 덜 받고 있는데, 여기 이대 서울병원이 있고 NC백화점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가 굉장히 큰 하나의 상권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명덕외고도 있고 명덕고도 있고 학군도 좋기 때문에 여기 우장산 힐스테이트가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선호를 많이 받고 있는 구축 대장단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두 개 단지가 더 있죠. 그래서 요 내발산도 사람들이 꽤나 선호하는 생활권이라고 볼 수 있고, 특히나 이 우장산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구축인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더 신축이에요, 밑에 애들이. 근데도 전혀 밀리지 않는 걸 보면 아, 여기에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요소들이 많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의 서쪽 끝이고요. 9호선과 마곡으로 위상이 급등했다. 마곡의 업무지구 성공적으로 아주 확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CJ 공장부지가 4월에 드디어 착공을 했습니다. 착공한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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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드디어 착공을 했기 때문에 요 호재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걸 봤을 때 강서도 사실 나는 괜찮은 지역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거주로 측면에서나 투자 측면에서나 너무 좋은 지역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갖고 온 데는 등촌주공 10단지입니다. 등촌동 SBS 여기 바로 옆에 있는데, 등촌주공 10단지 같은 경우에는 복도식 방 3개 화장실 하나 구조고 매매가 8.7에 전세가 4.2입니다. 정말 거짓말처럼 최고가가 9.6이에요. 굉장히 높죠. 최근 실거래는 8.6 정도 됩니다. 그래서 등촌주공이 예전에는 굉장히 좋은 지역이었는데 어찌 보면은 조금 이 강서의 발목을 잡고 있는 지역일 수도 있어요. 민간이랑 임대가 섞여 있고, 또 여기 반대편에는 영구 임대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특히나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그런 걸 좀 덜 선호하잖아요. 아무래도 영구 임대가 조금 있으면. 여기 굉장히 상권도 탄탄하거든요. 오래된 아파트 그리고 거기에 안정된 상권으로 보면 전세가가 되게 탄탄하게 받쳐야 되는 그런 느낌인데, 지금 가게 되면은 어르신도 너무 많고 좀 낙후돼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지역이라 최고가가 9.6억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실거래가 1억 이상 떨어져 있는 서울의 4군이 사실 어디 있어요. 가양역은 급행역이어서 강남에 빨리 들어갈 수 있는 데인데 그런 걸 보면은 그만큼 좀 덜 선호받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화주공 공무원 1단지랑 등촌주공 10단지 이 두 개를 보면은 공무원 1단지가 8.8에 전세금 4억이어서 4.8억이고요. 강남 자입 4분입니다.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게 3분이긴 한데 전 사실상 야탑은 3분위에 놓기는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분당은 사실 성동구에서 비빌 수 있는 그런 좋은 지역이지만 야탑은 사실 뭐 3에선 가장 밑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는 있고요. 예, 매화 같은 경우에는 또 환경과 학군이 상대적으로 좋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상대적으로 좋다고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좀 우수한 정도? 그러니까 평균 위, 중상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촌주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8.7이고 거의 비슷해요. 투자금 얘가 적죠. 왜냐면 전세금이 여기가 4.2억이기 때문입니다. 가격은 조금 더 싸고, 강남 자입 3분 굉장히 좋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여기는 사실 나머지는 좀 없다고 봐야 되고 교통 원툴이다. 이 두 개 중에 어떤 걸 선택하실지 한번 댓글을 한번 달아주시겠습니까? 또이또이한데 매화가 낫네요. 매화 한 표. 등촌 주공이 되게 인기가 없네요. <laughs> 등촌은 가보면 알 것 같아요. <laughs> 등촌도 있네. 등촌 생각보다 하고 괜찮죠. 예. 매화도 시장 있죠. 판교 있는데. 네, 좋습니다. 그래도 매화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등촌주공 10단지가 가서 보시면은 매화마을보다는 좀 분위기가 안 좋아요. 그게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거에 반응을 조금 하긴 하거든요. 당연히 둘 다 괜찮죠. 가다가 두 개의 동전이 있어요. 하나는 매화라고 써있고 하나는 등촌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그럼 그 두 가지 중에 동전 아니야. 5만원짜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주울 거예요. 무조건 주울 건데 어느 걸 먼저 줍자의 지금 상황이에요. 저는 두 개 다 가지라고 하면 두 개 다 무조건 가지죠. 이거 너무 좋은 단지죠. 사실 두 개 다. 일단은 제 답변 말씀드리면은 일단 저는 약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전 투자로는 매화 가고요. 실거주로는 등촌 갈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매화는 등촌보다 어쨌든 간에 한 방 더 세요. 분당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번에 이렇게 가격이 된 것도 땅이나 체급은 조금 등촌이 더 크다고 생각해요. 근데 다만 등촌의 이 임대가 이 모든 걸 깎아먹는 것 때문에 그게 문제인 거지, 그 자체로서는 등촌이 더 좋습니다. 사실 서울이고요. 가양은 또 다릅니다. 가양과 방화는 또 다르고요. 그 가양과 염창은 또 다르고 염창과 영등포는 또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가양은 충분히 투자나 실거주가 할 수 있는 지역이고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4군 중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체급은 등촌이 좋은데요. 투자로 봤을 때는 매화마을 공무원이 긁어볼 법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내 포트폴리오에 한번 긁어볼 만한 친구를 갖고 싶다고 하면은 저는 매화마을 공무원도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댓글에도 나와 계신데 여기 진짜 좋아요. 좀 고즈넉해요. 여기 조용하고, 조용하다는 건 또 조용하다는 소리예요. 등촌은 그러진 않아요. 예, 물론 이제 시끄러운데 불쾌한 시끄러움이 있을 수는 있죠. 그게 인구 자체가 되게 많고 유동인구가 많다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집은 어떤 거 사야 돼요? 먼지 많고 분주하고 번잡스러운 거 사야 돼요. 그런 게 진짜 집입니다. 물론 뭐 과천 같은 데도 있고 비싼 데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먼지나고 번잡하고 분주한 데 가는 게, 왜냐면 그게 사람이 많은 거고, 사람이 많아야 수요가 많고 수요가 많아야지 가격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측면에서는 등촌주공이 뭐 실거주나 이런 거는 조금 더 낫다고 보는데요. 매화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실거주는 등촌주공이고 등촌주공의 미세 우위를 좀 말씀드리고 싶기는 합니다. 저는 뭔가 제가 투자라고 한다면은 매화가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여러분 지금 등촌이 안 좋다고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저도 매우 동의해요. 왜냐면 가면 분위기가 좋지 않으니까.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다는 뜻은 뭐냐면 현재 이미 실거래도 그걸 말해주고 있고 지금 계속 얘기하는데 그 줄 서가지고 전셋집 본 그 강서구입니다. 그거를 생각하시면은 여러분 집이 부족해지는 상황에서 동네의 분위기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결국 땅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분당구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도 분명히 가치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선택할 수 있다고 보고 거기에 재건축도 의미가 있다고 보지만 어쨌든 조금 더 체급이 좋은 거는 등촌 주공인 것도 맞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끝!